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0장입니다. 우리는 이미 사도 바울이 우상 제물에게 바쳐진 음식에 대해서 어떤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는지를 살펴보았죠. 두 가지를 기억하십니까? 첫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명제. 두 번째로는 음식이 우리를 하나님께 세우지는 않는다는 사실. 그러면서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서 결정하겠다. 그런 자유로운 선택에 대하여 이미 말씀하여 주셨는데요. 오늘 말씀은 그 자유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 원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유대 조상들의 이야기, 교훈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유대 민족들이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를 누렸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시지 않았던 사건들이 있었고 그로 말미암아 어떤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죠. 몇 가지 주요한 이유들을 들자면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하는 일이었습니다. 음행하는 일이었고요. 주를 시험하는 것 때문이었고 또 원망하는 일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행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결국 그들은 출애굽하였지만 광야에서 생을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죠. 그 기록이 성경 구약을 통하여서 그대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그러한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하여 역사를 기록으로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역사를 통하여서 배움을 얻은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말씀은 일반적인 교만한 삶을 조심하라 라고 하는 뜻도 되지만 오늘 문맥에 따라서 해석해 본다면 은혜를 누렸다고 하는 사람일수록 더욱더 조심스럽게 행동하라. 자유가 있을 때 잘 사용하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먹든지 아니 먹든지 너희들에게 자유로운 선택이 있지만 그러나 그 자유로 지혜롭게 올바르게 사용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도 하고 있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여기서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temptation입니다. 유혹이라고 하는 뜻이죠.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자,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유혹에 넘어가는 것은 누구 때문일까요? 유혹하는 상대가 너무 강해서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유혹을 이길 만한 충분한 능력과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넘어갔다면 이것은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 스스로 넘어진 것이지 결코 하나님을 탓할 일도 또 유혹하는 상대방에게 떠넘길 일도 아니라는 거죠. 즉, 여러분에게 이미 주신 은혜와 능력과 지혜로 올바르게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에도 마찬가지고 음식을 먹는 일에도 마찬가지 잘 적용하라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지혜롭게 어떤 의미인지 잘 답을 찾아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제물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하여서 설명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리스도의 성찬에 참여한다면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성찬에 참여함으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 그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인 줄 알고 그 제물을 먹는다면 그 우상과 하나 되는 영적인 의미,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어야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먹어서는 안 되는 거죠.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그 제사에 참여하는 것과 같으니 우상 제물의 음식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우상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말이죠. 게다가 그 음식을 제공하는 사람이 이것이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이다 라고 말하고 알려주었다면 더더욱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것을 우상 예배로 해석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나는 여전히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며 이 음식이 어떠한 영험한 효력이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우상 제사에 참여한 사람이 우리를 그 우상에 참여하게 하기 위하여 그 제물을 나누어 주었다면, 그런 의도를 가지고 우리들에게 권한다면 당연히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지만 그 사람이 그렇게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우상 제사에 직접적으로 참여한 제물이 아니라 시장에서 팔고 있는 우상에게 드려지는 제물용 고기들 말입니다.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입니다. 시장에서 파는 고기는 감사함으로 먹으라는 것입니다. 기도로 거룩하게 하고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것이 바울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그러나 만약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자, 이제 여러분 행동 원리가 분명해지십니까? 상대방이 제사 음식이라는 것을 알고 제사 행위에 참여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또 그 제사 음식을 나누고자 하라고 하는 마음으로 우리들에게 주었다면 먹지 말아라. 그러나 그 제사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그 고기가 시장에서 판매된다면 이것은 전적으로 너에게 달려있는 것이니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너의 믿음과 음식은 모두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 줄 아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유로운 마음으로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먹거리에 관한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여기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비율을 맞추고 원칙 없이 살지 말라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그들의 참된 유익, 즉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과정과 문화적인 것, 방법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자유로운 선택과 행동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의 목적은 그 영혼의 구원이어야 하므로 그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가는데 불필요한 거치는 돌, 즉 스칸달리온이 될 필요는 없다는 것. 이것이 바울의 윤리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확실하게 정리합시다. 여러분, 모든 것은 다 선하고 감사함으로 기도로 먹으면 됩니다. 다만 그것을 이미 먹고 있는 사람들, 그것을 우리에게 권하는 사람이 어떤 종교적인 목적과 영적인 이유로 권한다고 한다면 먹지 마십시오. 그것을 먹는다고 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아니지만 그 사람이 여러분의 그 먹는 행동을 보고 자신들의 관점에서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게 되고, 그러한 해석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올 수 있는 길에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럴 때는 분명하게 no라고 말하고 그것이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행위라고 하는 것, 너희들이 섬기는 우상은 결코 참된 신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영혼의 구원입니다. 우리가 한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이끌어갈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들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그 자유로 함부로 사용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상숭배하는 일이나 음행하는 일이나 원망하는 일이나 주를 시험하는 것과 같은 죄를 범하는 일에 결코 그 자유를 사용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